자백의 보강법칙 286. 공범자의 자백과 보강증거 유부. 형소법 310조 소정의 피고인의 자백에 공범인 공동피고인의 자백이 포함되는지 여부. 공범인 공동피고인들의 각 진술이 상호 간의 보강증거가 되는지 여부. 형소법 310조 소정의 피고인의 자백에 공범인 공동피고인의 진술은 포함되지 아니하므로 공범인 공동피고인의 진술은 다른 공동피고인에 대한 범죄 사실을 인정하는 증거로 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공범인 공동피고인들의 각 진술은 상호 간에 서로 보강 증거가 될 수 있다. 형소법 310조의 피고인의 자백에는 공범인 공동피고인의 진술은 포함되지 않으며 이러한 공동피고인의 진술에 대하여는 피고인의 반대신문권이 보장되어 있어 독립한 증거능력이 있다. 원심이 피고인 A의 범죄 사실을 인정함에 있어서 공범인 다른 피고인들의 진술을 증거로 삼았다고 하여 이를 위법이라고 탓할 수 없다. 자백의 보강 법칙이 적용되는 피고인의 자백에는 공범자의 자백은 포함되지 않는다. 287. 보강 증거의 자격, 자백문서. 쟁점. 피고인의 자백을 내용으로 하는 피고인 아닌 자의 진술이 보강 증거가 될 수 있는지 여부. 피고인의 법정 및 검찰이나 경찰에서의 자백은 형소법 310조에서 규정하는 자백의 개념에 포함되어 그 자백만으로는 유죄의 증거로 삼을 수 없는 것이다. 검사 작성의 공소의 1에 대한 진술조서의 내용은 피고인이 이 사건 범죄 사실을 모두 자인하는 것을 들었다는 진술이다. 피고인의 자백을 내용으로 하고 있는 위와 같은 진술 기재 내용을 피고인의 자백의 보강 증거로 삼는다면 결국 피고인의 자백을 피고인의 자백으로서 보강하는 결과가 되어 아무런 보강도 하는 바 없는 것이니 보강 증거가 되지 못한다. 오히려 보강 증거를 필요로 하는 피고인의 자백과 동일하게 보아야 할 성질의 것이다. 피고인의 자백이 그에게 불리한 유일한 증거인 때에는 그 자백이 공판정에서의 자백이든 피의자로서의 조사관에 대한 진술이든 그 자백의 증거 능력이 제한되어 있고 그 어느 것이나 독립하여 유죄의 증거가 될 수 없으므로 위 자백을 아무리 합쳐보더라도 그것만으로는 유죄의 판결을 할 수 없다. 자백에 대한 보강 증거는 피고인의 자백과 독립된 별개의 증거라야 한다.
288. 보강증거의 자격, 업무용 수첩. 상업장부나 항해일지, 진료일지 또는 이와 유사한 금전출납부 등과 같이 범죄 사실의 인정 여부와는 관계없이 자기에게 맡겨진 사무를 처리한 사무내역을 그때그때 계속적, 기계적으로 기재한 문서 등의 경우는 사무처리 내역을 증명하기 위하여 존재하는 문서로서 그 존재 자체 및 기재가 그러한 내용의 사무가 처리되었음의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별개의 독립된 증거자료이고, 설사 그 문서가 우연히 피고인이 작성하였고 그 문서의 내용 중 피고인의 범죄 사실의 존재를 추론해낼 수 있는, 즉 공소사실에 일부 부합되는 사실의 기재가 있다 하더라도 이를 일컬어 피고인이 범죄 사실을 자백하는 문서라고 볼 수는 없다. 피고인이 뇌물공여 혐의를 받기 전에 이와는 관계없이 준설공사에 필요한 각종 인허가 등의 업무를 위임받아 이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그 업무 수행에 필요한 자금을 지출하면서 스스로 그 지출한 자금 내역을 자료로 남겨두기 위하여 뇌물 자금과 기타 자금을 구별하지 아니하고 그 지출 일시, 금액, 상대방 등 내역을 그때그때 계속적 기계적으로 기입한 수첩의 기재 내용은 피고인이 자신의 범죄 사실을 시인하는 자백이라고 볼 수 없으므로 증거 능력이 있는 한 피고인의 금전 출납을 증명할 수 있는 별개의 증거라 할 것인 바, 즉 피고인의 검찰에서의 자백에 대한 보강 증거가 될 수 있다. 289. 보강 증거의 자격, 정황 증거. 자백에 대한 보강 증거는 범죄 사실의 전부 또는 중요 부분을 인정할 수 있는 정도가 되지 아니하더라도 피고인의 자백이 가공적인 것이 아닌 진실한 것임을 인정할 수 있는 정도만 되면 족할 뿐만 아니라 직접 증거가 아닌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도 보강 증거가 될 수 있다. 봉고 화물차 한 대를 도난당하였다는 공소외인의 진술은 피고인이 위차를 타고 그 무렵 충주까지 가서 소매치기 범행을 하였다고 자백하고 있는 경우 위 피고인의 자백이 그 차량을 범행의 수단, 방법으로 사용하였다는 취지가 아니고 피고인이 범행 장소인 충주까지 가기 위한 교통수단으로 이용하였다는 취지에 불과하여 위 소매치기 범행과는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아무런 관계가 없어 위 피고인 자백에 대한 보강 증거가 될 수 없다.
검사가 보강 증거로서 제출한 증거의 내용이 피고인과 공소외인이 무슨 자동차 땡땡 영업소를 점거했다가 갑이 처벌받았다는 것이고, 피고인의 자백 내용은 땡땡 자동차 점거로 갑이 처벌받은 것은 학교 측의 제보 때문이라 하여 피고인이 그 보복으로 학교 총장실을 침입, 점거했다는 것이라면 위 증거는 공소사실의 객관적 부분인 주거 침입, 점거 사실과는 관련이 없는 범행의 침입 동기에 관한 정황 증거에 지나지 아니하므로 위 증거와 피고인의 자백을 합쳐보아도 자백 사실이 가공적인 것이 아니고 진실한 것이라 인정하기에 족하다 볼 수 없으므로 검사 제출의 위 증거는 자백에 대한 보강 증거가 될 수 없다. 290. 보강의 정도. 자백에 대한 보강 증거는 범죄 사실의 전부 또는 중요 부분을 인정할 수 있는 정도가 되지 아니하더라도 피고인의 자백이 가공적인 것이 아닌 진실한 것임을 인정할 수 있는 정도만 되면 족한 것으로, 자백과 서로 어울려서 전체로서 범죄 사실을 인정할 수 있으면 유죄의 증거로 충분하고, 나아가 사람의 기억에는 한계가 있는 만큼 자백과 보강 증거 사이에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어도 중요 부분이 일치하고 그로써 진실성이 담보되면 보강 증거로서의 자격이 있다. 절도의 공소사실에 대한 피고인의 자백에서 충분히 진실성이 인정되는 경우 피고인의 집에서 해당 피해품을 압수한 압수조서와 압수물 사진은 그 보강 증거가 된다. 291. 보강의 정도. 쟁점. 포괄일죄의 개별 행위별로 보강 증거가 필요한지 여부. 소변 검사 결과는 1995년 1월 17일자 투약 행위로 인한 것일 뿐 그 이전의 사회에 걸친 투약 행위와는 무관하고 압수된 약물도 이전의 투약 행위에 사용되고 남은 것이 아니므로 위 소변검사 결과와 압수된 약물은 결국 피고인이 투약 습성이 있다는 점에 관한 정황 증거에 불과하다 할 것인 바, 피고인의 습벽을 범죄 구성 요건으로 하며 포괄 일죄인 상습범에 있어서도 이를 구성하는 각 행위에 관하여 개별적으로 보강 증거를 요구하고 있는 점에 비추어 보면 투약 습성에 관한 정황 증거만으로 향정신성 의약품 관리법 위반죄의 객관적 구성 요건인 각 투약 행위가 있었다는 점에 관한 보강 증거로 삼을 수 없다.
포괄일죄의 경우 개별 행위가 각각 구성요건상 독립된 의미를 갖는 때에는 개별 행위별로 보강 증거가 필요하다는 취지의 판결이다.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